사랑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이 자리까지 나오시느라 고생하셨고 또 여러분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어, 우리 김주환 목사님 오늘, 아, 내일까지죠. 내일까지 휴가셔서 오늘 제가 어, 특별히 우리 중등부 예배를 인도하게 됐습니다. 우리 중삼들 여러분 저랑 만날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 잘 예배드리시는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 우리가 이 자리로 나오기까지도 여러분들 수많은 선택을 해야 했습니다. 첫 번째, 오늘 예배를 갈까 말까, 아, 졸려 죽겠는데 그냥 일어날까 말까라고 하는 어, 그 많은 고민 가운데 있었을 거고, 두 번째, 오늘 뭘 입을까, 오늘 뭘 입고 갈까, 이 고민도 있었을 거고, 어, 뭐 여기를 올 때까지 뭐 걸어오는 게 뭐 당연한 친구들도 있겠지만 버스를 탈지 자전거를 탈지 뭐 전동 킥보드를 탈지 뭐 이런 선택들을 하는 친구들도 있었을 거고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 있어서 이런 선택은 우리의 삶의 연속적인 부분이고요. 어떤 것들은 되게 사소해요. 오늘 점심 뭐 먹을까 같은 것은 우리 삶에 막 그렇게 큰 영향을 미치진 않습니다. 뭐 마라탕을 먹든 집에 가서 집밥을 먹든 그게 여러분 인생에 뭐 큰 변화를 주지 않겠지만, 때로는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어떤 결정들은 정말로 중요한 우리의 삶의 방향을 결정하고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게 될 건지를 결정하는 중요한 부분들도 있습니다. 오늘 성경은요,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에게 어떤 선택을 요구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선택이 너희에게 얼마나 중요한 선택인지를 너희가 깨닫고 너희가 반드시 이 선택을 해야 한다라고 오늘 성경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동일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 내용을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 원래는 제가 선생님들께 드린 자료에는 이십사 장 일 절부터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원래 오늘 성경은 일 절부터 우리가 십팔 절까지 쭉 다 읽어야 되는데 너무 길기 때문에 안 읽었거든요. 그렇다면 우리가 읽지 않았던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내용은 어떤 내용이냐면 이거예요. 여러분, 신명기 말씀, 우리가 지금 여호수아로 넘어오기 전에 있는 신명기라고 하는 말씀, 김주환 목사님이 설교해 주셨을 텐데, 그 성경은 모세라고 하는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마지막으로 정말로 자신의 삶을 다하기 전에 유언의 말씀으로 너희는 꼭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억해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을 전한 그 설교가 바로 신명기라고 하는 설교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여호수아 이십사 장은요, 그 모세의 뒤를 이은 후계자인 여호수아라고 하는 사람이 동일하게 이제 죽기 전에, 여러분, 사람이 죽기 전에 거짓말 하겠습니까? 진짜 중요한, 너희가 꼭 이야기만 이 이야기를 들었으면 좋겠어. 너희가 꼭 이 내 이야기를 진실되게 너희가 잘 들었으면 좋겠어 라고 하는 이야기가 바로 오늘 여호수아 이십사 장의 내용인데요. 그렇다면 이 여호수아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모으거든요. 다 모아서 어떤 이야기를 했느냐? 단순히 말해 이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아, 하나님께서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을 선택하셨고 그 아브라함부터 너희까지 대대손손, 지금 현재 너희까지 이르기까지 하나님이 너희를 사랑하시고 너희와 함께 하셔서 너희를 구원하시고 이집트의 노예로 있던 너희들을 건져내시고 광야 생활 내내 가운데 함께 하셨으며 지금 너네가 이 가나안 땅, 지금 현재 지금 이스라엘 땅이죠. 이스라엘 땅에 너희가 들어오고 전쟁에서 승리하고 정착하기까지 바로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하셨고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이루셨다, 승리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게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정리해 볼게요. 너희가 지금 땅을 가지고 이제 그럴듯한 민족을 만들고 이제 좀 괜찮게 살 수 있는 것은 니네가 잘나서 그래? 아니면 내가 도와줘서 그래? 무슨 얘기일까요? 니네가 잘나서 아니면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너희가 지금 이렇게 땅도 가지고 민족도 이루고 먹고 살 만큼 너네가 괜찮게 살 수 있는 건 너네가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가능한 거야 라고 하나님이 지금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반복해서 말씀드렸잖아요. 지난주 여러분 말씀 한번 기억해 봅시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도우셔서 어떤 성을 무너뜨리셨습니까? 여리고성을 무너뜨리셨죠. 그쵸? 여러분, 이거 유아부에도 똑같이 듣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까먹으면 안 돼요. 유아부도 다 알아요. 지금 네 살 다섯 살도 안다고요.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난공불락의 요새인 여리고성을 무너뜨리신 게 바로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죠. 그러면은 그거 전에 이 주 전에 들었던 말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도와주셔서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처음으로 만났던 가장 큰 장애물이 있었습니다. 어떤 물이었죠? 어떤 강이었습니까? 요단강. 우기에 범람해가지고 사람이 발만 잘못 디뎠다가 그냥 휩쓸려 떠내려갈 것 같은 그 요단강을 건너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셨잖아요. 그렇죠?
그 언약궤를 메고 제사장들이 그 강물로 들어가면 하나님께서 그 강을 마치 홍해처럼 갈라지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셨고, 실제로 갈라진 그 강물을 건넌 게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렇게 요단강을 건너가서 첫 번째로 만났던 성인 여리고성을 무너뜨려서 승리하게 하시고, 지금까지 그 가나안 민족들을 전쟁으로 계속 승리하고 정복하고 가나안 땅에 정착하게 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란 말이에요. 이걸 기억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이렇게 바꿔드릴게요. 왜 이야기를 하나님께서 하시냐? 왜 하나님께서 굳이 이야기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시냐? 여러분, 저희 집 딸내미가 다섯 살이에요. 지금 이제 다섯 살이 되면서 이제 어, 네 살 때까지는 잘 몰랐던 새로운 세계에 입문을 했습니다. 그게 어떤 세계냐? 바로 캐치 티니핑이라고 하는 애니메이션, 그 세계로 이제 입문하기 시작했어요. 유치원에 가면 친구들하고 그 얘기만 한대요. 너는 무슨 핑 좋아하냐? 너희 집에는 무슨 핑 피규어가 있냐? 어, 뭐 이번에 애니메이션 어떤 핑, 티니핑 그거 봤냐? 요 이야기를 이제 지들끼리 이제 커뮤니티를 이뤄서 이야기를 하고 한다고 해요. 근데 여러분 보니까 이 티니핑도요, 그 빈익빈 부익부가 존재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쁘게 디자인한 티니핑은 인기가 많고요. 그냥 딱 봐도 그냥 되게 단순하게 그냥 색칠놀이처럼 한 애들은 별로 인기가 없어요. 그 중에서도 여자애들이 진짜 좋아하는 티니핑 하나 있거든요. 그게 바로 오로라, 오로라핑이라고 하는 티니핑인데, 일단은 머리카락 색깔이 무지개 색깔이에요. 그러니까 한, 한 가지 색깔이 아니야. 그라데이션으로 무지개 색깔로 머리카락이 길고 옷도 공주 옷을 입었고 날개도 달렸어요. 다른 애들 날개 없거든요. 얘는 날개가 달렸어요. 저희 집에 피규어, 피규어가 있던데 날개를 달았다 뗐다도 할 수 있어요. 얘는 그래서 다른 피, 다른 티니핑은 그 피니, 그 피규어 사려면 싼 거는 만 원, 좀 비싼 건 만 칠천 원 이런데 얘는 어, 그 왕궁 같은 거랑 궁전 같은 거랑 같이 해서 사만 얼마인가 주고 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피규어도 비싸요. 그래서 제가 이 오로라핑을 좋아하는 제 딸내미를 위해서 이번에 국민카드에서 체크카드가 나왔는데 랜덤으로 티니핑 이제 그 카드를 보내주는 게 있어서 제가 이제 신청을 했거든요. 그래서 쓰지도 않는 국민카드 쓰지도 않는 거를 굳이 신청을 해서 랜덤이에요. 아, 제발 오로라핑 나와라 했는데 사진 보여주시겠어요? 오로라핑이 나왔어요. 아, 제가 이것 때문에 기도도 했어요, 여러분. 하나님, 오로라핑이 나오게 해주세요. 네, 오로라핑이 나왔어요. 저 좋아하는 사진이 보이시죠? 그래서 제가 저 카드를 제, 저 친구한테 줬습니다. 이거 네가 쓰면 돼. 뭐, 뭐 얼마나 되겠어요. 예, 근데 어, 저 저희 집 딸내미가 이제 이게 자기 거잖아요. 엄마 아빠가 자기한테 뭐 사줄 때 식당에 가서 카페에 가서 카드를 긁는 거를 봤죠. 이거 내 카드니까 내가 엄마 아빠 카페 가서 커피를 사주겠대요. 그래서 저걸로 긁었어요. 긁어 요즘은 요즘은 요즘 들어 집어넣죠. 집어넣어서 카드를 긁었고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엄마 아빠 내가 사줬다. 내가 사준 거야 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 아이는 진짜 진심으로 내가 내 돈으로 내 능력으로 엄마 아빠한테 커피를 사줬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저 카드를 뒤집어 보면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사진 보실까요? 뭐라고 써 있어요? 오성진이라고 써 있죠. 여러분, 저 계좌에 제 딸내미가 돈을 넣었을까요? 제가 돈을 넣었을까요? 제 돈이에요. 그러니까 제 계좌에 제 돈으로 산 건데 저 아이는 그냥 카드를 내밀었고 그 카드로 결제했는데 이 아이는 어떻게 착각을 해요? 내가 샀다. 내 능력으로 샀다라고 착각을 하고 있다고요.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고요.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똑같이 가질 만한 생각이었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함께 하시고 지키시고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신 것은 카드를 뒤집어 보면 거기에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써 있어요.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써 있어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하신 건데 얘들이 계속 승리하고 계속 잘 되니까 어떤 생각을 해요? 어? 내가 잘했나? 내가 좀 잘났나? 내가 좀 잘 싸웠나? 이런 생각을 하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다시 한번, 야, 너네 잊으면 안 돼. 이거 하나님이 하신 거다. 하나님이 너희를 도우셔서 이 모든 게 가능한 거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죠. 이 배경을 가지고 우리가 오늘부터 읽었던 십사 절 내용을 봐야 되는데요. 우리 십사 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을게요. 시작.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아, 가쪽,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십사 절 처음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므로 이제는, 그러니까 앞에 있는 십삼 절까지의 내용을 전체를 받는 거예요. 여러분, 국어 문제 이렇게 푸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제는 이 표현이 들어갔다는 건 너네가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들었던 내용을 기억한 채로 이제 말씀을 들어라. 너희에게 모든 것을 행하시고 지키시고 너희를 승리로 이끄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기억하는 전제로 들어야 되는데, 너희가, 너희 조상이 강 저쪽, 그러니까 요단강을 얘네가 지금 건넜잖아요. 그 강을 건너기 전에 그들이 알고 있던 신들, 아마 대표적으로 그들의 조상인 이집트에서 섬겼던 신들일 겁니다. 왜요? 조상들이 사백 년이 넘게 이집트에 살았습니다. 여러분, 이집트에는 신이 엄청나게 많아요. 강에도 신이 있고 새도 신이고 뱀도 신이고 악어도 신이고 다 신이에요. 그 신, 그 여러 신들을 섬기던 문화가 여전히 자신의 부모, 자신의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섬기던 그 이집트 신의 그 영향력이 아직도 남아있다는 거예요. 뿐만이 아니라 지금 가나안 땅에 들어왔어요. 가나안 땅에 들어와 보니까 이 가나안 사람들이 섬기던 최신 트렌드, 야, 요즘은 이런 신 섬겨야지 무슨 구닥다리 같은 여호와를 섬기고 앉아있냐 라고 말하는 가나안 사람들의 그 문화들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왜요? 여러분, 이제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지금까지는 유목민이었습니다. 정착하지 않았어요. 이집트에 살 때도요, 이 사람들은 농사를 짓지 않았고요, 양하고 염소를 치던 유목민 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농사를 지어본 적이 없어요. 그냥 그 동물들이나 키우고 또는 이집트의 노예로 살 때는 그 시키는 대로 그냥 건물 짓는 일이나 했죠. 근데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정착을 해야 되니까 뭘 해야 돼요? 농사를 지어야 돼. 근데 농사에 대한 그 지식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리고 가나안 사람들은 뭐라고 얘기해요? 야, 농사를 짓는데 제일 중요한 게 뭐야? 날씨. 그쵸? 여러분, 비 안 오면 날씨 망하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농사 망하잖아요. 해가 적절하게 쬐줘야지 농사가 잘 되는 거잖아요. 근데 가나안 사람들이 섬기던 신이 뭐냐? 날씨의 신, 다산의 신, 이런 것들을 섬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들이 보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기에, 야, 우리가 지금까지 여호와 하나님을 섬겼지만 저 가나안 사람들이 섬기는 날씨의 신, 다산의 신, 이런 거 안 섬기면 큰일 나겠는데? 우리가 가나안 땅에 들어와도 농사 다 망하고 우리 부자가 못 되겠는데 라고 하는 생각이 들어왔겠어요? 안 들어왔겠어요? 들어오죠. 여러분, 제가 이런 얘기 들은 적이 있어요. 후곡마을 여기 학원가 장난 아니잖아요. 원래 후곡마을에 안 살던, 그러니까 안 살던, 그러니까 자녀 교육을 학원에 막 엄청 이렇게 보내는 일을 안 하시던 분들이 처음에는 아, 이 동네 와도 저는 제 자녀 학원 그렇게 열심히 안 보내려고요 라고 하시는데, 정작 이 후곡마을에 몇 년 살다 보면은 이 집도 학원 보내고 저 집도 학원 보내고 그냥 길가 걸어가면 다 학원이니까 어쩔 수 없이 학원을 보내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가나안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도 똑같았다고요. 우리는 여호와만 섬기겠습니다라고 말했지만 그들도 나도 모르게 여호와 하나님뿐만이 아니라 가나안 사람들이 섬기던 신들을 섬기기 시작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호수아가 뭐라고 말하고 있느냐? 야, 지금 내가 너희를 보니까 불안해. 지금 너희의 삶의 모습을 보니까 너희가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될 것 같은데, 하나님이 너네 도우신 건데, 하나님이 너네 지키신 건데, 그러니까 너희는 지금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십오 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십오 절 말씀입니다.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여러분, 이건요, 여러분 착각하시면 안 돼요. 야, 너네 여호와 하나님 말고 다른 신 섬기고 싶으면 섬겨라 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고요. 여러분, 여러분 엄마가 여러분에게 이런 표현한 적 있죠? 야, 네 맘대로 해. 야, 네 하고 싶은 대로 해. 야, 집 나가. 여러분, 이게 진짜 엄마가 여러분 집 나가라고 하는 겁니까? 여러분 살고 싶은 대로 맘대로 살라는 거예요? 아니잖아요. 한번 해봐라. 그게 맞나? 이 얘기를 지금 여호수아가 하고 있는 겁니다. 마치 이런 거예요. 제 딸이 아직 뭘 몰라요. 요 카드 있으면 뭐든지 살 수 있을 것 같아. 이제 아빠 필요 없어. 나 요 카드만 있으면 돼. 여러분, 그 카드에 삼만 원이 들어있었어요. 그래서 카페에서 만 얼마를 써가지고 만 얼마가 남았어요. 근데 이 친구가 한 번 더 자기가 먹고 싶은 아이스크림 집에 가가지고 아이스크림을 또 샀습니다. 만 이천 원인가 긁었어요. 이제 만 원이 안 남았어요, 이 카드에는. 근데 이 아이는 이렇게 생각해요. 요건 어디 가든 긁으면은 내가 먹고 싶은 거, 내가 사고 싶은 거 다 살 수 있겠지? 아빠 필요 없네? 아빠 없어도 괜찮겠네? 라고 집을 나가서 요 카드만 들고 나가면서 살면 얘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망하는 거예요. 망하는 거. 하나님이 지금 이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야, 니들이 지금까지 안 망하고 안 굶어 죽고 너네가 전쟁에서 패배하지 않고 살 수 있었던 거 다 내가 너희와 함께해서인데 너네 한번 나가봐라. 니네 마음대로 살아봐라. 내가 아니라 다른 신 한번 섬겨봐라 라고 지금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진짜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메시지는 무엇이에요? 너네가 지금 잘못 섬기고 있는 신들을 그만 섬겨.
스탑해, 멈춰, 멈추라고 지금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동시에 뭐라고 하세요? 여호와가 뭐라고 함, 여호수아가 뭐라고 합니까? 너희는 다른 신들 섬기는 걸 그만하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 그 히 그만 섬겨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랍니다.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호수아는 진짜 무서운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고 있는 겁니다. 너네 그렇게 잘못된 신을 섬기기 시작하면 너네 인생 망한다. 기억해라. 잊으면 안 된다. 지금까지 너희가 이렇게 살아올 수 있는 것 하나님 때문이라는 것. 눈에 보이지 않지만 때로는 그 하나님이 우리 곁에 계시는 것 같지 않지만 너네가 잊지 말아야 될 것, 오직 하나님만 섬기기를 선택해야 한다라고 오늘 여호수아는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여러분들에게 절에 가면 안 됩니다. 이슬람 사원에 가면 안 됩니다. 성당에 가면 안 됩니다. 신천지 가면 안 됩니다. 이 이야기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신을 섬긴다는 것은 자신의 삶의 방식, 자신의 삶의 가장 중요한 방법, 이런 것들을 하나님이 아니라 그 가나안 신을 섬기는 방식대로 살아가기를 결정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중등부 여러분, 우리의 삶의 영역에 있어서 교회 밖을 나가더라도 하나님 말씀 따라, 하나님의 가르침 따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고 하나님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내일부터 또 오늘 오후부터 여러분의 삶의 영역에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 결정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선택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